비트코인 전체 시장에 조금 더 많은 기관 투자자들의 자금이, 유동성이 들어와 줄 거로 기대가 되고 있는 중이죠. 백훈종의 전지적 비트코인 시점. 네, 여러분, 저는 아직 싱가포르입니다. 이제 내일이면은 귀국을 하고요. 지난 목요일에 어, 성료한 토큰 이공사구에서 제가 얻은 여러 가지 인사이트들을 오늘 좀 풀어드리려고 이렇게 또 영상을 켰습니다. 토큰 이공사구는 원래는요, 이 이더리움 생태계 쪽과 아주 밀접한 연관이 있는 그런 컨퍼런스 행사입니다. 어, 아쉽게도 저를 비롯한 우리 구독자분들이 좋아하시는 비트코인은 이, 이런 행사에서는 보통 잘 커버되지가 않아요. 왜냐면은 간단한 이유가 있죠. 이제 비트코인은 일단 이더리움이 가지고 있는 어떤 여러 가지 기능들, 알트코인을 발행할 수 있다던가 smart contract으로 디파이나 덱스라고 하죠. 탈중앙 거래소를 만들 수 있다던가 이런 것들이 어렵기 때문에 알트코인 생태계가 잘 형성되지가 않는 겁니다. 그리고 기술적으로 어떤 그 위에서 혁신을 일으킬 수 있는 그런 역할도 좀 제한돼 있고 하다 보니, 어, 물론 이 모든 제가 말씀드린 거에 제가 동의하는 건 아닙니다. 지금 현재 생태계가 안타깝게도 그렇다는 거죠. 어, 그렇다 보니까 싱가포르에 이렇게 항상 올 때마다 느끼는 거는 어, 참 비트코인은 참 한 번도 언급되지가 않는다. 이 비트코인이라는 단어 자체를 찾아보기가 굉장히 어렵다는 게 굉장히 아쉬웠었습니다. 에, 근데 이번에는 제가 좀 여러분들께 소개해드릴 만한 어떤 변화랄까요? 트렌드가 있어서 지금 소개를 좀 해드리려고 하는데요. 자, 사진을 보면서 좀 얘기를 드릴게요. 먼저 이번에도 싱가포르 토큰 이공사구는 제 뒤편에 보이는 마리나 베이 샌즈라고 하는 굉장히 유명한 호텔이죠. 싱가포르의 명소라고 할 수 있는, 네, 우리나라 또 쌍용건설인가요? 우리나라 건설사가 이 건설에 참여했기 때문에 굉장히 또 유명한 그런 호텔이고요. 행사장 전경을 안에를 잠깐 보여드리면 이렇게 생겼습니다. 어, 여기는 이제 네트워킹 장소, 그리고 뭐 각 스테이지로 이어지는 어떤 복도 같은 곳이라고 할까요? 굉장히 사람이 많았죠. 지금 뭐 언뜻 보시기에도 사람이 굉장히 많고, 주최 측 추산으로 하루에 한 이만 명 정도가 들어왔다 나갔다고 합니다. 부대 행사만 싱가포르 전역에 팔백 개가 열렸을 정도로 엄청난 규모, 역대급 규모를 자랑했다. 많은 사람이 찾았다. 굉장한 규모였다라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네, 그리고 부스들을 쫙 한번 둘러봤어요. 부스들이 엄청나게 많았습니다. 무려 마리나베이 샌즈의 사 층과 오 층 전체를 다 토큰 이공사구 부스들이 다 점령을 했고, 그 중에서도 비트코인과 관련된 부스들만 추려서 여기다가 이렇게 소개를 한번 해드려 보겠습니다. 비트코인과 관련된 부스들이 꽤 많았어요. 그래서 재밌게 이렇게 돌아볼 수 있었고, 어, 마지막에 이제 제가 이 부스들, 그러니까 부스를 차린 비트코인 관련 기업들의 어떤 사업 컨셉이라던가 제가 이제 어떻게 전망하는지 이런 것들에 대해서도 간략하게 말씀을 좀 정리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일단 비트디어라고 하는 채굴장, 미국의 나스닥에 상장되어 있는 채굴장입니다. 비트디어라고 하는데요. 이곳이 큰 부스를 차려서 또 제 눈길을 끌었어요. 어, 비트디어는 자체적인 채굴장을 가지고 있고요. 그 다음에 이 채굴장에 다른 일반 개인 채굴자들을 끌어들여서 유치를 해서, 어, 본인들이 채굴하는 비트코인을 채굴기를 여기다가 자신들의 채굴장에 넣은 그 해시 레이트만큼 배분을 해주는 역할도 합니다. 그래서 채굴자가 아니라 채굴장의 역할을 한다. 채굴풀, 풀이죠, 풀. 말 그대로 모아서 채굴을 해주는 그런 채굴장, 채굴풀의 역할을 하는 또 기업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이 부스에서 자랑하는 거는 이제 자신들을 통해서 뭐 조금 디스카운트된 가격으로 이 에스 나인틴이라고 하는 가장 대표적인 비트코인 채굴기가 있습니다. 이 채굴기를 좀 구매를 하고, 그 다음에 이 채굴기를 자신들의 비트디어 채굴장에다가 넣으면은, 집어넣으면은 자신들이 열심히 채굴을 해주겠다. 훨씬 더 효율적으로, 그러니까 전력 관리나 아무래도 해시 레이트 관리가 되겠죠. 그래서 그렇게 하면은 큰 전기 비용이나 큰 유지 관리 비용을 들이지 않고도 채굴 관련된 보상을 이 개인 채굴자들도 가져갈 수가 있다. 이런 컨셉인 겁니다. 네, 그래서 요 채굴장 비트디어 부스가 일단 눈에 띄었었고요. 그 다음에 엘레멘트라는 곳이 또 있는데 여기도 마찬가지죠. 비트코인 aligned, 이브이엠 compatible, First ever live non-custodial 비티씨 staking product. 똑같은 말을 써놨어요. 그것도 신기하게네. 네, 엘레멘트. 자, Connect, Chat, Trade, Earn. 뭔가 앱이죠. 그죠? 그러니까 비트코인 yield를 받으면서 그 안에서 거래도 하고 뭐 다른 투자자들과 채팅도 하고 그러면서 연결되는 그런 어떤 social 어, trading 앱을 추구하는 그런 프로젝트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마찬가지로 비트코인을 이용해서 자신의 아마 비트코인을 staking을 넣으라는 거예요. 어디에다가 어, 이브이엠 compatible 이터, 이더리움 virtual machine으로 만들어진 블록체인에 비트코인의 staking을 넣고 그 다음에 어떤 제삼의 토큰이 나오겠죠. 제삼의 토큰이 이제 이자로 나오는 그런 프로젝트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런 컨셉의 프로젝트들이 굉장히 많았어요. 요거는 뭐냐면 비트 하베스트라고 하는 또, 어, supercharge your 비트코인 마이닝 이렇게 되어 있는데 이 아저씨가 앞에서 이제 재밌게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근데 뭐냐면 이 채굴자들이 있지 않습니까?
자신들의 채굴기를 가지고 채굴을 하고 있는 비트코인 채굴자들에게 여기 보이는 이런 유에스비처럼 생긴 기계를 팔더라고요. 그래서 이 기계를 채굴기에다 꽂으면 해시 rate가 올라간다, 이런 설명을 하셨습니다. 어, 정확히 제가 어떻게 기술적으로 그게 가능하냐 물어봤는데 제대로 대답을 못 하시긴 하더라고요. 여기 보면은 요렇게 생겼습니다. 유에스비처럼 생겼죠? 굉장히 특이한 유에스비처럼 생겼는데 굉장히 특이한 굉장히 특이한 유에스비처럼 생겼는데 비트 부스터라고 합니다. 말 그대로 해시 rate를 boost 해주는 어떤 기계다. 자신들이 이제 뭐 특허도 내고 그런 기술을 개발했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기존 채굴기에다 이 비트 부스터를 꽂으면 더 높은 효율로 비트코인 채굴이 가능해져서 비트코인 보상을 받을 확률이 올라간다. 그래서 자신들은 이렇게 기업 채굴자들을 대상으로 지금 영업을 하고 있다라고 합니다. 네. 뭐 사실인지 아닌지는 모르겠으나 아무튼 비트코인 채굴자들의 또, 어, 채굴 효율을 높여주는, 네, 비트코인 채굴자들을 또 고객으로 삼는 이런 인프라 기업도 나와 있더라라는 게 또 재밌는 현시, 현상이었습니다. 그 다음에 제타체인이라고 하는 뭐 딱 봐도 뭔가 제삼의 블록체인 같은 느낌이 드는 이름을 가진 그런 프로젝트, The First Universal Blockchain이라고 하더라고요. 여기도 부스가 굉장히 넓었는데 사람들이 많이 찾았습니다. 사토시 라운지라고 하는 <laughs> 이런 이름도 지어놨고, Build with Us, The First Universal Blockchain, Enabling Universal Access to Decentralized Native Bitcoin. 비트코인과 비트코인의 탈중앙화된 방식으로 모든 universal access, 모든 블록체인들을 연결하겠다라는 이제 얘기를 하는 겁니다. 이 표어 문구가 그걸 보여주고 있는 거고요. 씨엠이 그룹이 있더라고요. 씨엠이 그룹은 여러분 시카고에 위치한 이 선물 옵션 거래소죠. 씨엠이 거래소. 이 씨엠이 거래소에서 비트코인과 이더리움 옵션 상품, 선물 상품을 기관 투자자들 대상으로 제공을 하고 있습니다. 어, 우리 같은 일반인들은 접근하기가 어렵습니다. 일단 어, 가장 최소 거래 단위부터가 뭐 일억이 넘기 때문에 조금 어렵지만, 아무튼 이번에 뉴스가 났죠. 그 미국 에스이씨에서 비트코인 이티에프 기반의 옵션 상품을 허가를 했습니다. 그래서 이제 본격적으로 기관 투자자들이, 비트코인 이티에프는 long only잖아요. 오로지 매수 또는 매도만 가능합니다. 그래서 한 포지션만 투자 방향성을 설정할 수가 있었죠. 근데 옵션 상품이 나왔다. 이제 이 비트코인 이티에프 기반의 옵션이 나왔다는 거는 헤지 플레이가 가능해졌다는 걸 의미를 합니다. 그래서 비트코인 이티에프를 기관이 사고 그 반대 포지션으로 비트코인 옵션을 살 수가 있는 그런 또 하나의 전략 trading이 가능해졌기 때문에 이 비트코인 전체 시장에 조금 더 많은 기관 투자자들의 자금이, 유동성이 들어와 줄 거로 기대가 되고 있는 중이죠. 네, 그 역할을 거래소잖아요. 아무래도 이 씨엠이 그룹의 이 시카고 선물상품 거래소가 이 상황에서 좀 큰 역할을 해주지 않을까, 네, 기대가 되고 있는 중입니다. 그래서 사세가 커질 것 같아요. 원래는 이 비트코인 시장의 옵션 거래소는 어, 데리빗이라고 하는 거래소, 그리고 바이낸스 같은 이제 역외 거래소들이죠. 기관 투자자들이 함부로 접근할 수 없었던 그런 역외 거래소들의 대부분의 유동성이 묶여 있었는데, 몰려 있었는데, 이제 씨엠이 거래소에도 어, 본격적으로 기관 투자자들의 자금이 들어와서 뭐 양쪽에서 다 비트코인 유동성이 커질 것으로 기대가 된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마지막인데, 제가 이제 가장 위층, 오 층이었는데 가장 위층에 올라가서 여기에는 이제 비트코인과 상관없는 그런 부스들이 쫙 있었습니다. 뭐 리플, 그 다음에 뭐 트론, 이런 이제 제삼 세대 블록체인들이 크게 부스 차려놓고 홍보하는 공간이라서 여기에선 따로 뭐 별로 사진을 찍지 않았는데요. 여기에서도 부스 한 켠에 이더파이라고 하는, 이렇게 아주 그냥 이름만 들어도 알 수 있겠죠. 이더리움을 뭔가 이용해서 DeFi를 제공을 하나 봐요. 그 이 DeFi 프로토콜의 아주 상설, 부설 무대에 이 비티씨 디파이라고 하는 또 이 패널 세션이 열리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여기서도 롬바드, 바빌론, 제로랜드 이쪽에서 오신 관계자분들이 비트코인으로 어떻게 DeFi를 만들 수가 있을까요? 라고 하는 주제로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한번 잠깐 앉아가지고 들어봤습니다. 그리고 사진도 찍어봤고요. 비슷합니다. 제가 지금까지 소개해드린 부스들의 컨셉 똑같은 얘기하고 있는 겁니다. 비트코인으로 staking 넣어라. 어디에다가? 이더리움 기반의, 이더리움 virtual machine 기반의 블록체인, 자신들이 만든 뭔가 블록체인이겠죠. 블록체인 기반의 비트코인의 staking을 넣어라. 그러면은 자신들이 만든 제삼의 코인이겠죠. 그러니까 이제 비트코인으로 재미없게 그냥 가격 상승만 바라지 말고 이자를 얻어가라. 이런 컨셉인 겁니다. 다 비슷비슷합니다. 그죠? 스테이블 코인이 나오나, 자신들이 만든 제삼의 코인이 나오나, 아니면은 뭐 코인을 발행하진 않더라도 다른 그런 블록체인들과 비트코인을 연결해 주겠다라고 하는 인프라 기업이라든가, 비트코인을 자신들의 채굴장에다가 넣어라 그러면 채굴 보상을 주겠다라고 하는 컨셉이라던가, 이런 것들이 다 비슷비슷합니다. 올해는 특히 비트코인 밖에 가격이 안 올랐어요. 솔라나 정도밖에 없습니다. 나머지는 다 밈코인 아니면 에이아이 토큰들인데 엘원, 레이어 원 블록체인 가격들은 다 죽쓰고 있어요. 가장 대표적으로 이더리움이죠. 이런 상황에 뭔가 이더리움 기반에 뭔가 나와가지고 막 이제 막 이자를 받아가라 또는 뭐 기술적인 어떤 어, 혜택을 가져가라 이렇게 하기가 좀 애매한 겁니다. 이 생태계에 있는 기업들도. 그러니까 비트코인과의 연결성을 어떻게든 가져가려고 하는, 어떻게든 비트코인과 연결해 보려고 하는 그런 노력들이 보이는 행사였다라는 게 트렌드입니다. 그게 가장 큰 트렌드였고요. 네, 그래서 토큰 이공사구 이천이십사 한번 한 줄 평을 해보겠습니다. 결론을 내보자면요. 토큰 이공사구 컨퍼런스의 주요 아젠다는 비트코인이었다 라고 정의를 해볼게요. 조금 과장된 것 같으신가요? 비트코인이 아직까지 뭐 주인공이 아닐 수는 있습니다만, 음, 조금 더 자세하게 말씀을 드리자면 비트코인과의 연결성을 굉장히 찾으려고 하는 그런 프로젝트들이 너무 많았고, 그리고 비트코인으로 일드, 이자를 내려고 하는 그런 움직임이 굉장히 많은 트렌드였던 건 분명한 사실입니다. 어, 왜 그러느냐? 왜 비트코인으로 이자를 내고 싶어 하느냐? 어차피 안 되는 건데 기술적으로. 그리고 왜 비트코인과 연결하려고 하느냐? 기존 알트코인들을. 이게 이제 중요한 포인트인 거죠. 왜 그럴까요?
이유는 간단합니다. 비트코인만 유일하게 가격이 올랐기 때문이죠. 네, 코인마켓캡 삼백 위 코인들 중에서요, 올해 초 대비 비트코인보다 높은 수익률을 기록한 코인들은요, 한 마흔두 개 정도밖에 안 됩니다. 굉장히 적죠. 그 마흔두 개도요, 거의 대부분이 밈코인 또는 에이아이 테마로 가격이 급격하게 올랐던 것들이에요. 물론 그것들은 다 급격하게 가격이 오른 만큼 다 또 폭락을 했습니다. 비트코인은 연초 대비 연초 한 사만 오천 불 정도 수준에서 지금 그래도 육만 불 위로 다시 올라와 있는 상태라서 견조하게 상승 흐름을 이어가고 있고요. 이제 우리가 늘 이 시간에 얘기하듯이 유포리아 단계를 넘어서 다시 비트코인 상승장이 이천이십오 년이든 아니면 이천이십육 년 초든 오면 급격한 상승이 오는 날들이 며칠 동안 발생할 수 있으니까 그때까지 비트코인 개수를 많이 모으는 게 중요하다라는 말씀을 드렸죠. 이 토큰 이공사구에 참여한 많은 알트코인 투자자들도 그걸 다 아는 겁니다. 야, 알트코인 가격이 예전 사이클들만큼 쉽게 순환매가 넘어오지 않는다. 이번에는 비트코인만 혼자 오르는 독주하는 시장 흐름이 오랫동안 이어질 수 있겠다라는 거를 직감적으로 알고 어떻게든 비트코인과 연결 지어 보려고 하는 그런 움직임들이 많이 나오는 겁니다. 비트코인을 제가 좋아하고 사랑하는 maximalist 입장에서 buzzword들이 많이 껴드는 거는 물론 좋지 않은 현상이라고 생각하지만, 그럼에도 트렌드만큼은 비트코인으로 넘어오는 게 보여서 기분 좋은 현상이라고 정의할 수 있겠습니다. 네, 그래서요, 비트코인은 우리들이 이렇게 열심히 지금 투자하고 있는 트렌드, 오히려 이 알트코인 쪽에서 비트코인으로 어떻게든 연결해 보려고 하는 이 움직임을 보면서 끝나지 않았다라는 거 알 수 있고요. 비트코인에 계속 투자하는 이 마음가짐, 예, 계속해서 디씨에이에서 모아나가고 비트코인 개수를 늘리려고 하는 이 현재 투자 방법 계속해서 유지해 나가면 좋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네, 싱가포르에서 저는 좋은 시간, 재밌는 시간 많이 보내고 유익한 경험하고 이제 한국으로 복귀합니다. 싱가포르에서 전달해드리는 마지막 영상이고요. 한국에서 저는 또 여러분들과 좋은 얼굴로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영상도 마음에 드셨고 유익하셨다면요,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